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다양한 상처를 받아요. 사람들에게 거절당하는 것들, 또 오해를 받는 것들, 배신을 당하는 것들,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팔리는 것, 무고죄, 그 다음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것들. 그런데 요셉은 지금까지 열거한 모든 상처를 한꺼번에 다 받은 사람이에요. 한 개, 두 개만 이런 상처를 갖고 있어도 힘든 삶을 산다고 하는데 요셉은 이거 다 가졌다고. 요셉은 일반적으로 보면 피해자예요. 그런데 요셉이 갖고 있는 이 상처가 요셉을 무너뜨리냐? 무너뜨리지 못해요. 요셉을 약화시켰냐? 약화시키지 못했어요. 요셉은 결국 대애굽의 국무총리까지 오르잖아요. 바로에 이어서 제이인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갑자기 찾아온 성공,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즐거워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것들이 사람들의 올무가 되고 시험에 빠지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이 권력을 자기의 사사로운 보복을 하는 데 사용하지 않았어요. 사사로운 감정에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 권력을 오로지 백성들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이 권력을 사용하고 있다. 이게 오늘 그리스도인의 가져야 될 참된 모습이에요. 자, 요셉은 칠 년 동안 풍년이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요셉은 전국을 다니면서 창고를 짓고 곡식을 모으고 그 창고를 지키는 사람들을 감독하고 독려하는 그런 일들을 다 했죠. 그러다 마침내 칠 년의 대풍년이 끝나고 기근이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기근에 조금씩 조금씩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비로소 요셉은 그동안 모아놨던 곡식 창고를 열어서 조금씩 조금씩 배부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들만 위해서 아니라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바로에게 와서 양식을 구할 때 그들을 다 돕죠. 그래서 이때 애굽은 온 세상에 있어서 가장 뛰어난 민족, 강한 민족, 가장 부유한 민족으로 모든 사람들 속에 인식될 수밖에 없는 거죠. 요셉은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을 뿐이에요. 요셉은 노예와 죄수였을 때 열등감 갖지 않았어요. 국무총리가 됐을 때 우월감 갖지 않았어요. 자기의 포지션이 높아지거나 낮아지거나 상관없이 한결같은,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언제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요셉의 성공은 그의 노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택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사람, 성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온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